손흥민의 연봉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언론에 따르면 손흥민은 주급 이십만 파운드, 한화로 삼억이 조금 넘는 돈을 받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연봉으로 환산하면 약 백육십억 원 정도인데요. 자, 이제 백육십억 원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알아봅시다. 메로나 천만 개를 먹을 수 있고 국밥 팔천 원 기준 이백만 그릇, 넷플릭스 약 칠만 육천백팔십일 년 연속 구독, 존바바토스 향수 사십오만 칠천백사십이 개, 에어팟 프로 사만 팔천육백삼십이 개, 구찌 스네이크 반지갑 삼만 칠백칠십 개,
아이폰 십삼 프로 맥스.
칠천삼백칠십삼 대, 아이패드 프로 최고 사양 기준으로 오천백칠십팔 개, 스타벅스 출입권 천구백사십육 개, 아반떼 풀옵션 사백칠십 대, 포르쉐 팔십 대, 한남더힐 구십일 평 세 채를 매입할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백육십억 원을 가지고 싶다면 직장인 평균 월급 삼백이십만 원을 기준으로 약 사백십칠 년 동안 한 푼도 안 쓰고 모을 때 생기는 돈이고, 만약에 직장이 없다? 아, 그렇다면 로또 여섯 번에서 일곱 번 정도를 당첨되면 됩니다. 물론 세금은 계산에 안 넣었습니다. 하지만 가능성이 한없이 영에 수렴하니까 우리 모두 현생을 살아야겠죠? 인성과 실력을 두루 갖춘 킹짱민 최고!